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탑 토익의 박진영입니다.
원탑 토익의 에이프릴김.
Hi! 오늘도 토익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단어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만나볼까요? 뿅!
<laughs> 네.
와, 이 단어 너무 쉽잖아요.
그쵸?
저 되게 자주 가요. 쌤은요?
저도 뭐, 네.
어디로 가시나요? 쌤은 주로?
김포도 가고, 파주도 가고.
근데 이거를 사실 다들 아울렛으로 많이 하고 가끔 아울렛으로 나와요, 토익에.
그쵸?
근데 다른 뜻도 있잖아요. 그죠?
네.
어떤 뜻이 있죠, 쌤?
우리말로 하면 콘센트?
전기 꼽는 거?
네.
지금 멘탈 붕괴 왔어.
어,
콘센트 맞죠? 콘센트예요. 전기 꼽는 거.
그쵸. 근데, 영어로는 outlet.
아, 그래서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음,
외국 가서 콘센트 어디 있어요?
음, 음.
물어보시면 아무도 못 알아들어요. 콘센트 말고 뭐라고요?
Outlet. 근데 아울렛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뭐라고 해요? 우리말로 이렇게 선.
선?
전선? 아니, 전선?
전선.
정말요?
아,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전기줄?
전기줄.
그걸 power cord.
아, power cord. 우리도 코드라고 한다, 쌤. 네.
콘센트에 꽂는 거. power cord를 plug 하는데 어디에?
네. Outlet.
Outlet.
벽에 붙어 있으면 wall outlet.
아, 그러면 그거는 뭐게요?
네.
멀티탭.
아, multi-tap.
네.
뭘까요?
여러 개가 있잖아요. 늘어나 있잖아요. 그래서 extension cord.
Extension cord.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Extension cord.
그리고 자, 한국말로도 이게 지칭하는 게 되게 애매모호해요.
가서 저기 가서 이거를 저기다 꽂아.
<laughs> 맞아.
<laughs> 이렇게.
야, 이거 저기다 꽂아.
어.
야, 그거 가져와봐. <laughs> 근데 한국 사람들은 거의 다 이게 콘센트라고 하니까 정말 스펠링을 콘센트라고 막.
<laughs> 네. 그게 알고 보면 일본어에서 온 거예요.
근데 일단 한국말로 너무 콘센트 하니까 정말 우리 학생이 스펠링을 con, C-O-N, S-E-N-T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전기 콘센트가 아니냐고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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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consent는요, 사실 RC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음,
전기 콘센트가 아니라 동의.
음, 음,
동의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제3자의 동의 없으면 안 된다 할 때도 막 굉장히 많이 쓰이고 동의 없이 하는데 뭐 without consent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음, 네. Without consent. Without consent.
그러면 동의 없이. 전기 콘센트는 영어로 뭐라고요?
Outlet.
그 다음에 동의가 영어로 뭐라고요?
Consent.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헷갈리지 않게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상생활에도 쓸 수 있는 되게 유용한 단어 아니었나요?
영어는 확실히 알았는데 우리말이 어렵네요.
그러게요. 우리말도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laughs> 그죠? 알고 보면 우리나라에 없었던 거라 그런가?
그렇네. 외국 거라.
원래 우리나라에 전기 들어온 게 안 일제시대였나?
맞아. 조선시대.
뭐 조선시대? 그래서 아마 단어가 없어서 그렇게 됐나?
네. 어쩌다 보니까 외국 걸 차용해 와서.
음, 음.
자, 오늘 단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원탑 토익이었습니다.
One.
Bye!
Bye.